몇 년도냐면 십삼 년도 구월 고이 이십팔 번 갑니다. 이십팔 번. 짠, 가셔가지고 갑니다.
네.
네, 오케이.
슬슬.
왜 이렇게 이쁜 목소리로. 네. <laughs> 자, 빈칸 첫 번째 빈칸이 이거 다 채운 거지?
네.
오케이, openness입니다. 형광펜 준비하시고 형광펜입니다. 핵심어예요. Openness. 이게 핵심어입니다.
개방성.
그렇지. 자, 개방성이라는 것은, 자, 개방성은 말이죠. 어, 중요합니다. 개방성이 중요하다 그랬으니까 중요하다 이런 말이 나오면 그 문장은 거의 주제문이라고 보면 돼요. 개방성이 핵심이야. 자, 너의 사업이 비즈니스 또는 벤처가 무엇이든지 간에 이 말이야. 답은 no matter what입니다.
No matter what.
자, 이 문장이 생략이 된 거죠. No matter what부터 여기가 uh, your business and venture가 주어고요. 뒤에 동사가 있는 건데 동사가 지금 없죠. 근데 그게 is. 자, 여기 is나 maybe 요게 빠진 거야. 뒤에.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이렇게 일 번으로 바꾸면 돼요. 부사절. 그럼 강조한 거야. 중요하다는 걸 강조한 겁니다. 네 사업이 뭐든지 간에 무조건 중요하다. No matter what을 한 단어로 바꿔라.
Important.
No matter what을 한 단어로 바꿔라.
<laughs> 무엇이든지 간에.
오케이.
Whatever.
오, 그렇죠. 그렇죠. 한 단어는 whatever입니다. 자, 다음. 아, Charity Water 웹사이트는 말이죠. 자, 이거 웹사이트인가 봐요. 이 웹사이트는 include 포함합니다. 아, 그냥 첫 번째 이제 개방성 얘기를 했는데 일반적인 그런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라 지네 웹사이트 광고하는 것 같아, 느낌상. 아, Google Map Location과 photographs 에, 모든 well, 이거 well이 뭐야?
아, 네.
그렇죠. 밑에 써 있죠. 뭐예요?
우물.
그렇지. 모든 우물의 사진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이 웹사이트에 그런 게 다 있대요. 그죠? 어쩌라고? 자, when you look at the site. 네가 그 사이트를 보면, 자, 여러분이 당신을 보면, 아, you can see, 알게 됩니다. 보게 됩니다. 뭐를요? 아, Charity Water라는 요 단체가 뭘 하는지를. 자, 답은 what that?
What, what.
What입니다. 자, 이 번으로 묶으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그죠? 그러면 어, Charity Water라는 웹사이트 소개를 하고 있어요. 처음에는 개방성 얘기를 했었어요.
개방성과 관련 있는 일을 도와주는 게 바로 이 사이트인가 봐요. 내려갑니다. 네. 많은 사람들은 말이죠. 자, 이거 다 채운 거지. Hesitant, hesitant, 뭐예요? Hesitant.
주저하다.
아, 주저합니다. 자, 뭐하게 give to. 뭐하게 주저하냐면, 자, non-profit, non-profit이 뭐예요?
비영리 단체.
오, 그렇지. 비영리 단체에다 give to니까 뭔가 기부하는 거를 주저합니다. 왜냐면요. 답은
Because.
오케이, because입니다. 접속사고요. 어떻게 하냐면 뒤에 동사가 이렇게 보이는 거죠. 그들이 모르기 때문에 자, 뭘 몰라요? Where 어디로, 그리고 how 어디로, how 어떻게 그들의 돈이 actually 사실상 go going to 돈이 사용하는 거야. 돈을 사용하는 거야.
돈을.
얼 그럼 뭐야? 능동수동.
수동.
그렇지. 그 답이죠. 자, 다시 묶으면 여기 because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묶으면 되겠죠. 그럼 사람들이 이렇게 기부하는 걸 꺼려하는 이유는 뭐야? 주저하는 이유는?
어디서 사용되는지 몰라.
그 돈이 어떻게 쓰는지 정확히 모르기 때문이다. 그러면 다시 다시 처음부터. 그럼 요 Clarity and Charity, Charity, Charity Water라는 단체는 뭐 하는 거야? 무슨 기부금을 받아서 뭔가 하는 그런 단체일 수 있고. 자, 좀 더 갑니다. 형광펜 준비. 형광펜. 자, 그래서 뭐뭐한 이유입니다.
This is what.
오케이, this is why입니다. 형광펜 쭉 치고 this is why, this is why, this is why. 그러면 뒤에는 원인의 결과야?
원인, 결과.
오케이, 뒤에는 결과입니다. This is why는 결과고요. 이건 한 단어로 하면 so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래서 아 그것은 말이죠. 좋은 아이디어가 될 수 있습니다. 왜 it 뭐예요?
가족.
그렇죠. 잘하는데. 진주 어디 있어요?
To get
어, to get. 요게 진주. 자, 뭐 하는 게 좋은 생각이 되냐면, 자, an individual, 어떤 개인이나 어떤 단체가 서명을 하도록 하는 거야. 너의 operational cost죠. 운용 자금에 동의하게 하는 거. 그래서 동의하게 합니다. 자, 오케이.
To
왜 to야?
뭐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
오, 여, 네, 못 들은 걸로 할게요. 네. <laughs> 자, 오케이. 네. 어, 잘했어요. 여기 get이 무슨 동사야?
O to 동사.
오, 그렇지요. 잘했어요. 어, 네. 목적어, 여기 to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오케이.
쩔었다.
잘했어요.
자, 여기 운용자금에서 operational cost에 이것도 체크해 놓으세요. 음, 다시. 자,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돈이 어디 쓰는지 모르니까 사람들이 기부를 안 한대. 그러면 어떻게 쓰이는지를 정확히 표시해주면 좋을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자, this way 이런 식으로 해서 all the donation you collect, 네가 모은 모든 기부금들이 go야 goes야?
오.
Go 이거 동사입니다. 주어는 donation. 기부금들이 go straight to the people. 사람들에게 곧장 갑니다. Straight. 곧장 갑니다. 자, 어떤 사람이냐면 you are working to help. 여기 앞에 people이야. 네가 일을 하고 있는데 to help, 돕기 위해서 일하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 바로 돈이 가. 그러니까 어디에 쓰이는지를 알 수가 있는 거지. 즉, making your donor. 자, make 무슨 동사야?
사역동사.
어, 그렇지. 잘했어요. 오케이. 자, 여기 donor가 목적어고요. 뒤에 뭐 써야 되니까.
원형.
오케이. Feel 쓰는 거지. 자, 느끼게 만드는데요. 뭐 어떻게 느끼게 나? Certain, certainly.
Certain.
오케이, 왜요?
어, feel 다음에 형용사 와야 돼.
오, 그렇죠. 어떻게 알아? Feel tax 역사였어요. 그죠? 오케이? 음. 요 feel, 어, 자, feel certain 하고 뒤에 대시 붙으면 자, 뭐뭐라고 확신하다 그러면 돼. 뭐라고 확신하다, 뭐뭐라고 확신하다. 오케이, 뭐뭐라고 확신하다. 자, 여기 이제 대시 빠진 거야. 그들의 돈이 아, doing good thing, 아, 좋은 일을 하고 있다라는 거를 확신하게끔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네가 모은 돈이 곧장 네가 돕고 있는 사람한테 바로 간다면 그렇단 말이야. And 그리고요, 그것은 only 단지 더 요 빈칸, 여기 형광펜, 요거 빈칸 generosity, 더 많은 generosity 뭐예요?
아량?
그렇지.
베푼다?
오, 관대함, 관대함을 기부를 하게 하는 그런 마음이잖아. 관대함을 만들게 됩니다. Create,
트.
음, 앞에 거죠. Create. 자, on their part. 자, 기부자들 그 편에서 더 많은 기부를 하게 된다. 자, 내려갈까요?
자, 개방적이 된다는 것은 또한, 자, 개방적이 된다는 것은이야. 답은 being입니다.
Being.
자, being 얘가 주어고요. 동사는 오케이, 잘하네.
Encourages.
자, encourage. encourage 무슨 동사야?
단수 동사.
<coughs> 어우, 그렇죠. 또?
아니야. <laughs> 또 있어요?
어, 아까?
격려하다.
어, encourage. 그렇지.
오투 동사.
오, 그렇죠. 오, 잘하네요. 오, 잘하네요. 또, 동사. 자, 그러니까 뒤에 뭐 써야 되는 거야?
To be.
오, 그렇죠. 이렇게 하는 거죠. 자, 얘가 여기 하도록. 하도록 encourage 그럼 부추기다 그러면 돼. 부추기다. 야, 개방적이 된다는 거는 네가 뭐 하도록 부추기는 거냐면 be responsible with money. 돈에 대해서 책임을 지게끔 부추겨 주는 거야. 어떤 돈이냐면 you take in, 네가 받은 돈이죠. 네가 받은 돈을 더 책임지게끔 만들어주는 거야. 어떻게 하는 게? 오픈해란 말이야. 네가 다 돈 들어오는 거 어디서 들어왔고 어디다 쓰는지를 다 오픈하란 말이죠. 핵심어는 계속 오픈이야. 형광펜. 그러니까 요거가 또 핵심이야. Being open 하는 거죠. Being open. 마지막. 만약에 사람들이 말이야, are aware of 안다면 그들의 돈이 어디로 가는지를 안다면 답은
어, where their main money goes.
오케이, 잘했습니다. 여기 의, 주, 동양 간접 의문. 사람들이 그들의 돈이 어디로 가는지를 안다면 이제 아는 이유는 뭐 때문에?
개방적이요.
오, 그렇죠. 그렇게 된다면 너는 어 그것을 어 fancy office, 자, high salary야. 아, fancy office라는 거는 이렇게 화려한 아주 멋진 그 사무실, 그 다음에 높은 급여 이런 데다가 네가 받은 기부금을 써, 안 써?
안 써요.
안 쓰겠지. 답은 less입니다.
Less.
less. 그러니까 이런 데다 함부로 쓰면 안 되잖아. 이건 남용이니까. 그죠? 자, 올라갑니다. 정리해 볼까요? 그럼 여기서 어, 위에 제목이 나왔네. 야, 사업이 뭐든지 간에 뭐가 제일 중요하다고?
개방.
개방성. 개방성이 아까 뭐였어? Openness. 이게 핵심이었습니다. 오케이.